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네안데르탈인에 대하여 네안데르탈인 Neanderthal Man in Search of Lost Genomes는 미국의 생물학자이자 진화생물학자인 에드워드 윌슨 에드워드 오. 윌슨이 2013년에 발표한 책입니다. 이 책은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 그들의 생태 및 인류와의 관계를 탐구하며 인류의 진화 과정에서 네안데르탈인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다룹니다. 이 글에서는 네안데르탈인의 주요 내용, 저자 에드워드 윌슨의 생애와 업적, 그리고 이 책이 가진 문화적 및 과학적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1. 책의 개요. 네안데르탈인은 현대의 유전자 연구와 고고학적 발견을 바탕으로 네안데르탈인의 삶과 그들이 인류 진화에 미친 영향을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윌슨은 네안데르탈인이 단순한 원시인이 아니라 복잡한 사회 구조와 문화를 지닌 존재였음을 주장합니다. 이 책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 윌슨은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가 현대 인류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는 최근의 유전자 분석 기술을 통해 네안데르탈인과 현대 인류 간의 유전적 상관관계를 밝혀내고 이로 인해 인류의 진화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구조. 네안데르탈인이 단순히 사냥과 채집의 삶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복잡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공동체를 이루고 서로 협력하며 문화적 전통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생태적 적응. 네안데르탈인은 극한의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그들의 사냥 기술과 도구 사용, 그리고 환경에 대한 적응력은 그들이 단순한 생존자 이상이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현대 인류와의 관계. 윌슨은 현대 인류가 네안데르탈인과의 교배를 통해 그들의 유전자를 물려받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로 인해 현대 인류의 일부 특성이 형성되었음을 설명합니다. 이러한 유전적 연결은 인류의 진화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킵니다. 2. 저자 에드워드 윌슨의 생애. 에드워드 윌슨은 1929년 6월 10일 미국 앨라배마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생물학과 생태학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저명한 학자로 특히 사회생물학과 생태학의 발전에 기여한 인물입니다. 윌슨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생물학 교수로 재직하며 생물 다양성과 환경 보호를 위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주로 곤충, 특히 개미의 사회 구조와 행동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는 사회생물학이라는 개념을 제안하였으며 이는 생물학적 메커니즘이 인간의 사회적 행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구하는 분야입니다. 또한 그는 생물 다양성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이를 통해 환경보호운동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윌슨은 다수의 저서를 집필하였으며 그중 Biophilia BIOPHILIA와 인간 본성에 대한 사회 생물학적 접근 SOCIOBIOLOGY The New Synthesis 등이 유명합니다.
그는 과학적 연구 외에도 대중에게 과학의 중요성을 알리는 데 힘쓰며 여러 차례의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1991년에는 퓨리자 상을 수상하였고 1998년에는 국립메달을 수상하였습니다. 3. 업적과 영향. 에드워드 윌슨은 생물학과 생태학 분야에서 여러 중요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구는 인간과 사회, 그리고 환경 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사회생물학. 윌슨은 사회생물학의 발전에 기여하며 생물학적 요소가 인간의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했습니다. 이는 인간 행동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초를 제공하였습니다. 환경보전. 그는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환경보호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연구는 환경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하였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정책 수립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대중과학 저술. 윌슨은 복잡한 과학적 개념을 대중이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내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저서는 과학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높이는 데 기여하였으며 많은 독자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4. 문화적 영향. 네안데르탈인은 과학적 사실과 철학적 질문을 결합하여 독자들에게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책은 현대 인류의 기원과 정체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며 독자들이 자신과 인류의 위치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진화에 대한 이해. 이 책은 네안데르탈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함으로써 인류 진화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켰습니다. 이는 과학적 탐구를 통해 인류의 역사와 생물학적 연결성을 탐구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과학과 철학의 융합. 윌슨은 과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인간 존재에 대한 철학적 성찰을 제안합니다. 이는 독자들이 과학과 철학을 통합적으로 이해하고 더 깊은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대중의 관심을 끌다. 이 책은 대중의 관심을 끌어 과학에 대한 호기심을 증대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많은 독자들은 이 책을 통해 진화생물학과 고고학에 대한 흥미를 느끼게 되었으며 이는 과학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론. 네안데르탈인은 에드워드 윌슨의 과학적 통찰과 깊은 철학적 질문이 결합된 작품으로 네안데르탈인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합니다. 이 책은 인류의 진화와 정체성, 그리고 인간 존재의 의미를 탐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독자들에게 과학과 철학의 융합을 통해 깊은 성찰을 가능하게 합니다. 윌슨은 자신의 연구와 저서를 통해 인류가 자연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탐구하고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단순한 과학 서적을 넘어 인류의 기원과 존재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중요한 작품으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신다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